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투자자문사 이 대표입니다. 자, 오늘 에이치엘비를 보실 겁니다. 우리 에이치엘비 주주 여러분들, 제가 오늘 또 추가적인 하락이 분명히 나올 수 있습니다 라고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렸거든요. 실제 우리 여러분들께 주식의 재발견 제 채널에 가보시면요, 우리 에이치엘비 주주 여러분들께 또 하락합니다 라고 열일곱 시간 전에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영상을 보시게 되면 제가 이 선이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육천칠백이십 원, 어, 육만 칠천이백 원 아니면 육만 칠천삼백 원, 이 라인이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자, 일 차, 이 차 여러분들 저항이 맞았고, 다시 한번 하락했을 때 다시 한번 올라갔을 때 지지와, 어, 상승이 나왔다 라고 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하락은 육천칠백삼십, 육만 칠천삼백 원까지는 일단 첫 번째로 하락할 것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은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영상에서도 그리고 이게 소통방에서도 말씀을 드렸어요. 제 개인적으로 에이치엘비는요, 이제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가? 어, 물론 있습니다. 앞으로의 매출력과 앞으로의 우리 상승은 어떤 것 때문에 나온다? 그렇죠. 기대감 때문에 나온다. 그러면 에프디에이 승인이라는 게 어떤 거에 불러일으킬 수 있다? 에, 우리 에이치엘비의 덩치를 완전히 키워줄 수가 있어요. 어, 세계 시장의 무대에 어, 발돋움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투자할 만한 충분한 가치가 있음에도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죠? 솔직히 그러기 때문에 지금 당장 투자할 만한 가치가 아니라 앞으로 투자할 만한 가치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구만 원 선에서 마무리하셔야죠. 여러분들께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과 똑같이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잡았거든요. 자, 매수하고 여러분들 뭐다? 본전에 여러분들과 함께 컷하면서 뭐다? 이 하락 구간에 여러분들 절대 잡고 계시면 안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기준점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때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이 진양곤 회장님이 여러분들 뭐라고요? 엄청난 상승폭을 불러일으켰을 때 시작점이 육만 칠천삼백 원이었습니다. 이거 너무너무 중요한 얘기예요. 육만 칠천삼백 원부터 뭐라고 얘기했냐면 우리 에프디에이 무조건 갑니다. 우리 에프디에이 무조건 승인됩니다. 우리 에프디에이 승인 나면 앞으로 이렇게 됩니다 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때부터 기대감에 상승한 주가는 뭐다? 수직 상승하기 시작합니다. 무려 얼마? 여러분들 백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이거 너무 큰 고점입니다. 십일만 원에서 마무리할 수 있게 제가 주식의 재발견 제 채널에도 여러분들께 또 말씀드렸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따라서 우리 에이치엘비 이렇게 쳐보면요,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죠? 자, 십만 육천 원 고점 신호 나왔습니다. 오 개월 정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어요. 자, 십만 원까지 구십구 퍼센트 하락합니다 라는 것도 여러분들께 맞춰드렸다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 왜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렇습니다. 지금은요, 너무 과대 어, 폭등 구간이다. 그러면 이곳까지 떨어져 줬을 때 누가 매수를 해줘야지? 그렇죠. 지금까지 지속적으로 빠졌던 외국인들이 매수를 해줘야지. 맞아요. 이 자리부터 이제 다시 모멘텀으로 올라갈 수 있다. 무슨 모멘텀? 제가 아까 말씀드린 에이치엘비에 대한 모멘텀. 어떤 거? 에프디에이의 진짜 승인에 대한 기대감. 어, 그 다음에 앞으로의 매출력 상승과 함께 지금 바이든과 해리스 팀을 먹고 트럼프와 싸우고 있는데 트럼프가 됐든 해리스가 됐든 제일 중요한 건 뭐다? 바이오 기업, 우리나라 바이오 기업들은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다는 것. 그렇기 때문에 리보세라닙, 뭐 에이치엘비 이런 종목들, 바이오 기업들은요, 추가적인 수혜를 받고 있는 이 테마의 수급을 이용해서 앞으로 투자할 수 있는 기회가 육만 칠천삼백 원부터 시작한다는 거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구만 원 삼부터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죠? 다른 종목들 매수하셔야 됩니다 라고 여러분들께 잔소리해드리면서 저 따라오신 분들은 이런 수익 구간들 잡아가고 계십니다. 특히나 제가 오늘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장 시작 전에 여러분들께, 자, 시월 십사일 오늘이죠. 오늘 여러분들께 첫 번째 기사를 갖고 오면서 빅텍, 한일단조, 스페코라는 종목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어요. 이런 종목들로 여러분들 우리가 테마 수급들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단타를 치더라도 이런 종목으로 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장중에 십 퍼센트 상승하면서 좋은 흐름 보여줬습니다. 고저진폭 십오 퍼센트로 오늘 저점에서 잡으신 분들 큰 폭의 상승폭 나올 수가 있었고 외국인들이 매수했기 때문에 추가적인 매수세가 들어올 수 있겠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장 전에 말씀을 드렸어요. 거기다가 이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죠? 맞아요. 이렇게 예상 급등 종목인 티웨이 항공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서 종목만 던져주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저와 같이 일 차 매수 타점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드리면서 여러분들 실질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게 도움을 좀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잘 보시면 티웨이 항공 장중에 육 퍼센트 큰 상승을 한번 보여줬거든요. 엄청난 개파락이 나왔습니다. 엄청난 개파락이 나왔어요. 십 퍼센트, 아, 칠 퍼센트 정도의 개파락하는데도 이런 종목을 시초가 매매, 시초가 매매는 뭐예요? 맞아요. 시작과 동시에 시장가로 매수하는 거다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제가 티웨이 항공 제 매수 매도 타점들을 정확하게 공개시켜드리면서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말씀드릴 건데, 자, 보세요. 제가 어디서 매수했냐면, 자, 일 차 매수 타점 정확히 보이시죠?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를 했기 때문에 투명하게 이렇게 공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자, 매수하고 어떻게 했다 여러분들? 맞아요. 꼭지점에서 매도하면서 어떻게 했어요? 우리 그렇습니다. 지금 단 한 번도 이 고점 돌파하지 못했습니다. 즉 여러분들 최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게 도움을 드렸는데 지금 딱 한 가지입니다. 아직도 우리 에이치엘비 가지고 계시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 그런 분들 계실 거예요. 오늘도 우리가 사 퍼센트 수익권 챙기면서 여섯 개 종목으로만 삼십이 점 오 퍼센트라는 수익권 챙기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차곡차곡 수익 쌓고 있습니다. 자랑이 아니라 에이치엘비 주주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는 소통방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에이치엘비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이 소통방에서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어, 개인적으로 이제 에이치엘비 투자할 만한 가치가 이제는 없다라고 생각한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서 이렇게 저의 견해와 저의 매수 매도 타점들을 공개시켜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 아직도 에이치엘비만 가지고 전전긍긍하고 계신 분들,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하시는 분들, 기준점 없이 막무가내로 대응하시면서 물려버리신 분들, 그런 분들이라면요, 저와 같이 이 소통방에서 차곡차곡 계좌 회복하면서, 맞아요, 실질적인 에이치엘비에 대한 투자 시점이 왔을 때 투자를 통해서 수익으로 빠져나오시거나 수익 극대화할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 이 소통방 참여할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참여하신다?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문자로 네, 참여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소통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의 계좌 차곡차곡 쌓아나가시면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먼저 우상향시킬 수 있는 그런 우리 여러분 되시고, 그 다음에 저의 기준점 꼭 배워가세요. 어, 저의 기준점 배워가시면서 오랫동안 좀 살아남는 그런 여러분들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제가 지금까지 시청해주시면서 집중해주신 우리 에이치엘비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자, 일 차 히든 종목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시월달 일 차 히든 종목도 여러분들 정말 심사숙고해서 가져왔는데, 그렇기 때문에 일 분만 집중하셔서 이 종목도 꼭 가져가신 다음에 수익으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럼 끝까지 영상 보고 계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시월달, 십일월달 히든 종목을 딱 하나 발굴해서 여러분들께 선물로 어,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우리 같이 매수했던 종목들 한번 살펴보게 되면요, 우리 칠월달 히든 종목이었던 셀바스 에이아이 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 나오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구간 만들어냈습니다. 자, 팔월달 히든 종목 우리 한국비엔씨였습니다. 한국비엔씨는 일 차, 이 차, 삼 차 매수까지 진행하면서 십 퍼센트 수익 그리고 십오 퍼센트 수익 내면서 우리 이십오 퍼센트 수익 구간 만들어냈습니다. 자, 구월달 히든 종목이었습니다. 바로 지에스글로벌, 지금도 잡고 있는 우리 대장주입니다. 대장주, 대왕고래 프로젝트 대장주를 잡아가면서 여러분들 일 차 매수 이후에 급등, 급등 꼭지점에서 매도하면서 우리 이십일 퍼센트 수익 구간 챙겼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말씀드리기 위해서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았기 때문에 이렇게 제 매수 매도 타점들을 정확하게 공개시켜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칠월달 히든 종목 셀바스 에이아이 정확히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했던 구간 여러분들 이렇게 공개시켜 드릴 수가 있겠고, 두 번째 팔월달 히든 종목 한국비엔씨 같은 경우에도 저의 매수 매도 타점들을 정확하게 공개시켜 드리면서 어떤 구간에서 매수했는지 확실하게 보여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구월달 히든 종목 우리 지에스글로벌도 일 차 매수 타점 정확하게 여러분들과 함께 공개시켜 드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도 타점까지 공유해 드렸습니다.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습니다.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 중에서도 저는 그냥 일반 유튜버가 아니라 이십팔 회 투자자산 운용사 활동하고 있고요.
자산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어갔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방송해드리고 있다는 점 어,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과 매수 매도 타점들을 공유하고 있는 이 실시간 소통을 통해서 히든 종목도 그냥 종목만 던져주는 게 아니라 같이 소통하면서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할 수 있도록 책임감을 가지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이 우리 히든 종목이냐? 바로 이 종목입니다. 자, 팔월 오일날 엄청난 소식 속에 서킷 브레이커까지 걸리면서 엄청난 지수 하락이 보여줬습니다. 바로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 때문에 팔월 오일날 엄청난 하락이 나왔었죠. 그뿐만이 아니라 구월 육일날 에이아이 버블 아니야 라고 하면서 엄청난 하락 속에서도, 엄청난 매도 속에서도 여러분들 뭐다? 이겨낸 종목입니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지수를 이겨낸 종목들을 무조건 집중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종목이 삼 개년 연속 순수익이 증가되고 있고 유통비율 육십 퍼센트로 큰 손이 충분히 드리블을 할 수 있는 종목이며 저점 매집봉이 지속적으로 등장하면서 외인들의 미친 매수세가 등장합니다. 여러분들 에이아이 버블 때문에 누가 나갔다? 외국인들이 나갔는데 외국인들이 매수한 종목 집중 또 집중할 필요가 있겠죠. 거기에 어떤 테마가 있냐? 바로 전력과 반도체의 교집합을 가지고 있는 이 종목. 에이아이 때문에 전력난 어, 끊이질 않죠. 그 다음에 에이아이 하면 반도체 절대 죽을 수가 없습니다. 이 테마의 교집합을 갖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테마의 수까지 받아볼 수가 있는데요. 어떤 종목이냐고요? 맞습니다. 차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폭등전 매집봉이 지속적으로 등장을 했고요. 그리고 뭐다? 팔월 오일, 구월 육일 날 엄청난 하락폭을 미친 듯한 상승세로 하루 만에 회복한 종목입니다. 폭등전 마지막 매수 기회가 될 수 있는 삼각수렴의 끝지점을 돌파 후 안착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수급도 한번 살펴볼 건데요. 수급을 보시게 되면 코스피, 코스닥 다 빠지는 외국인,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그렇죠. 든든한 매출이 있기 때문에 외국인과 기관들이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매출과 테마, 테마와 수급이 폭발하고 있는 종목, 한쪽으로 쏠리지 않는 수급은 대세 상승의 첫 번째 조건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종목을 가지고 왔는데요. 이 종목을 가져가고 싶다. 이 종목 칠월달, 팔월달, 구월달 이후 시월달 히든 종목이 궁금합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바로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문자로 네, 기회, 기회라고 딱 한 통 남겨주시면 여러분들께 소중하게 문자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종목만 띡 던져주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히든 종목은 어떻게 매수해야 된다? 그렇죠. 대응이 정말 정말 중요하다 라고 하면서 우리 수익 극대화할 수 있게 소통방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이 매매 타점방도 초대해드리면서 여러분들의 매수 이유와 매수 타점들 다 말씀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 우리 여러분들도 꼭 받아가시면서 차곡차곡 계좌 회복하셨으면 좋겠는데, 제가 우리 여러분들 본업도 있으시고 일상생활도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생계도 지키셔야 되고요. 그런데 이 종목들 언제 발굴한다고요? 맞습니다.
본업하고 있는 저한테 맡겨주시고, 요즘 우리나라 시장 정말 내놓으라는 사람 정말 많죠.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진짜 자격 있는 사람들이나 어, 의심 한번 해볼 필요가 있겠고, 제일 중요한 건 맞습니다. 이런 종목으로 일확천금 번다. 이런 종목으로 확실하게 인생 역전한다. 그런 소리 하시는 분들은요, 절대 문자 보내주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요, 요즘 같은 힘든 세상에서 여러분들이 제일 중요한 건 바로 차곡차곡 계좌 회복을 노리는 여러분들 되셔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전 여러분들께 어떻게 대응하에 따라서 완전히 수익권 달라질 수 있겠지만 터무니없이 오십 퍼센트가 올라갑니다. 백 퍼센트 올라갑니다. 절대 그런 말 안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종목 갖고 가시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꼭 이 부분 명심하시면서 여러분들 꼭 소통방 들어오시고 대응을 통해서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하시는 그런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다시 한번 이 종목 어떻게 받는다고요? 음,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문자로 네, 기회, 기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여러분들께 어, 기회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계좌지킴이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